뭐야, 물통, 아 뭐야, 질풍참 파티네.
아까 승지고 하는데 저쪽 그 뭐야 질풍참 저 사람이 한테 합쳐 보내길래 그냥 씹었는데.
나 저 사람 차단돼 있는데.
아니 왜 다들 이렇게 차단을 많이 해놔요?
아,
질풍참.
뭐
저, 저 인간 옛날에 씨발 아가리 만났는데 씨발 아, 아가리 존나 털어가지고 차단 차단 박음.
아 존나 웃기네.
미친 새끼.
차단하는 경우가 다 그거밖에 없어. 게임 좆같이 하면은 차단해.
진짜 미친 새끼들이 미친 새끼가 씨발 아가리 존나 털어.
아.
진짜 다 찢어버려야 돼 진짜로.
빡치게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좆같이 하면 안 돼.
그래, 그냥 좀
저도 저도 오늘 한 명 차단했거든요.
어
잘했음 잘했음.
그 닉 닉네임을 먹고 싶어 가지고 제가 제 본명을 다 검색했단 말이에요.
누구야? 데스노트 누구야?
<laughs> 근데 그중 한 명이 접속해 있어 가지고 "누구세요?"
음.
이러는 거야. 그래 가지고 "아 죄송해요. 닉네임 검색하다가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계속 막 친추 걸고 왜 "저 안 쫄았는데요." 막 이 지랄 계속 긴 말을 오길래 차단했음.
그 약간 정신병이 정신이 아픈 친구예요.
그러니까 아니 음 그냥 "아 죄송하다." 했는데 계속 긴 말해.
너무 오랜만에 긴 말 받아봤나 보지. 뭐 사 사람이다.
나는 외, 난, 난, 나는 외침하다가 사급짜리한테 갑자기 야 외침 사급짜리가 이 씨발로마 이러고 차단하던데? 귓말 차단하고 기본해던데? 그래서 엥 이러고 뭐야 이러면서 갑자기 막
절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 존나 웃긴 새끼 많아 사이퍼즈.
아 리얼. 약간 그런 게 필요했나 봐.
그 정신병도 병이라서 진짜.
저 컷이요.
덕분에 오른쪽 안전하다는 거 알았어. 고마워. 이렇게 한준 아이고.
아 그냥 먹고 싶었는데. 갑자기 뭐
네. 절 잡을 수 있을까요?
그냥 거기 위험할 것 같잖아.
아,
아 맞네, 너 날아갈 수 있구나. 부럽다 야. 나는 가, 난 존나 갈치 새끼라서 파닥파닥 거리는 수밖에 못하는데.
어쩔 수 없.
진짜 어쩔 수 없긴 하지. 이게 바로 국회와 신캐 클래스 차이인데.
국회와 신 국회요? 리제를 국회로.
<laughs> 뭔 소리 하나 했네.
<laughs> 리제를 국회로.
이건
해시태그 리제르 국회로.
이거 맞아? 저건데?
어 아닌 듯.
왕, 왕, 왕공이 있는데?
아 저 또 죽을 듯?
아, 그냥 서포만 있네.
와 이거
뭐이 새끼야 너 거기서.
이 정도.
오, 야, 이거 뭐야?
몰라.
아, 뒤져.
그냥 죽어 이씨.
왜 이렇게 회피가 많이 떠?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좋은 꿈 꾸세요.
나전차!
우렁우렁 채워야지.
Merci beaucoup.
림 먹어야.
아, 근데 이거, 그, 아닌가? 얘 하약 먹었나?
왜 왜? 하약 먹었냐고? 하약 먹었지? 나 나는 강타 하나 던졌을 뿐인데 이렇게 역동적인 움직임을
리얼.
되게 저렇게 보면 빠꼬수 같아 보일라나? 잘 모르겠는데.
뭐야?
기억할게요.
그, 그 하약 먹긴 했어.
빠졌다.
핵펀치 빠졌고.
아이고. 나 뒤져.
어리석은 인간들. 다들 저게 무엇이라고 저렇게 막 우리 팀 이렇게 뭐하라고 이렇게 잡으려고 드는지.
쫄면 사십 대 일 뭐야?
오, 비폭력주의.
아, 뭐, 뭐 철거만 무빙 레전드네.
<laughs> 도착! 한대.
어.
거기 카로시 간다. 저는 어쩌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이
놀라웠어.
왔을까?
일해보겠나?
<laughs> 저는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을까? 드라이브. 나이스 쪼면 까비. 위협 성공. 어? 아, 저거 맞네? 빠빼.
같이 일해보겠나?
더블 킬.
나이스. 와, 더블 킬 뭐야?
오.
눈을 뗄 수가 없네요.
헐, 뭐임? 뭐임?
이게 쫄반가? 어.
노장이에요. 몰래 장갑 안 샀어.
오. 우리 아무도 뭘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하나.
아직 이선생 있다. 스텝 빠졌고.
잠깐만.
어, 뭐야, 깜짝이야. 아, 더님 최고. 이게 근데
얼렸어.
까비. 체스트.
집 가기.
저면 저 정도면 진짜 살고 싶은 거니까 보내줘야 돼.
아, 웃겨.
<laughs> 뭔지 알지?
저 정도면 보내주자.
어, 안마가드 풀렸다. 까비, 아이고, 까비, 아이고.
어, 안 맞았어.
아,
아이고야. 어?
아이고. 엎어 경제?
끌면 죽기 삼 초 전.
쫄면 죽, 쫄면 죽어. 아이고, 까비.
삼 초도 안 걸린 듯?
울면 죽기도 하는구나.
사람은 누구나 죽어.
라.
오케이.
아, 뭐야, 얘.
야, 이 씨발년아.
나 템이 깜짝이야.
클레만, 클레만 나야?
실수는 인정하고.
와, 저거 뭐야.
개뿔이.
집중해.
<laughs>
걔 나노래나, 지금?
뭐야.
까비.
같이 일해보겠나?
눈을 뗄 수가 없네요.
놀라운 신분.
놀라운 신분. <laughs>
아이고야.
노예.
버퍼, 버퍼가 왜 켜지지?
노예 신분. <laughs> 노예 신분.
역시 신노예야.
<laughs>
놀라운 신분.
뭐야?
예.
블링크 있는 플레이어 드실 분.
칼부림. 칼부림.
아이고. 와, 나이스.
놀라운
돼지 새끼 분열. 나이스, 까비.
노예.
나이스, 돼지 새끼가 하나 잡았다.
아, 뭐야.
우와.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체력 일 남았다.
어,
놀라운
같이 일해보겠나?
로빈 맞으신 분.
하고
틀에 맞게 행동.
잠깐만. 우와, 미친 거 아니야? 그림 하나로 더블 킬을 하네.
오, 오. 도망가. 여긴 내가 막고 있을게.
도망가.
죽여! 죽여!
같이 일해보겠나?
존나 뛰어, 저는 존나 뛰어. 저는 존나 뛰어. 씨발 존나 뛰어.
이렇게 꼬불꼬불해 씨발 길을.
와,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어.
아, 돼지야.
놀라우신 분.
야, 내가 너 클리어할 때 너 다 먹여줬지. 저건 너 먹어.
너 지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아니, 아니 나는 좀 자기 어? 끄노, 끄노, 끄노가 아주 립 뺏어 먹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무슨.
어, 야, 야. 우리, <laughs> 우리 얘기할 시간 아니야, 지금.
<laughs> 파페 다시 파페.
뭐?
나도네요?
어, 뭐야.
에디컷이요. 여기 마저 봐야겠다.
<laughs> 고춧가루 뿌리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니가.
나단
좀 보세요. 이 정도.
이 정도쯤.
뭐야 이 정도쯤
와, 다 붙이면 상당했는데.
맞았어. 안 되는데요? 야, 이 새끼야 이거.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 나 글빈 맞고 죽는 상상해. 막.
항상 현실로
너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더, 더 현실이 된다. 안 돼!
아, 글빔 좀 맞게 해볼까? 두블링크요.
핵반치 없음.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플랜에 어, 뭐야.
어, 이게 맞네?
아, 미친.
잡기!
와! 나에만 날라오겠지?
여긴 내가 막을게.
일단 존나 튀는 중, 나 존나 튀는 중. 어머, 씨발 다 와.
여긴 내가 막을게.
주면 고마워.
너희들은 살아서 다음 세대를 지켜줘.
잠깐만, 립 하나만 먹자.
다음 세 여긴 다음 세대 얘기 나오고 있는데 저쪽 응에 립 하나만 먹자 이러고 있는.
오,
오.
급임 없어.
립이 없다고?
어,
나 유상 없어.
오케이.
씨발년이 뒤질라고.
안녕. 이게 맞고 나서 죽었을 때 의아했겠지? 엎어 존나 개뻔하고 핵펀치 개뻔하고
어? 어?
개뻔하고.
리얼. 전지현.
이 정도쯤이야.
아니, 말을 뭔가 킹받는 거. 참.
이상했음. 팡! 아 까비. 오 나이스.
맞아.
방해하지 마. Merci beaucoup double kill.
건우야 지렸다.
아, 존나 귀여워. 어.
알아, 알아.
야야야 이속 이속 개빨라. 야 무슨 레전드. 야 잠깐만.
요. 나 글림, 글림이 보이는데 눈앞에?
무슨 레전드인데?
늘 괜찮? 노블링크.
더블링크 확인.
같이 일해보겠나?
뭐야 이거?
놀러 오신 분.
노휴톤.
패턴 컷.
노유토는 뭐야?
휴톤의 미래를 예견한 거.
닉네임 그거 생각나. 로, 로저스 예스샤드.
어, 나 뽀찌당해. <laughs>
어머 미친.
나 이사벨 근처에다 같이 맞을 것 같아. <laughs>
로고갱.
어, 그럼 확실하구만.
돌아볼까?
뽑기! 뽑는 거 맛있다.
살았다.
아, 어, 체방.
아,
어머.
한 번만 봐주실래요?
안
저 돈이 없어요.
얘 대포를 안 쏴? 개방이야. 어머. 열차! 나이스. 존나 세.
와, 눈을 뗄 수가 없네요.
그러면 막고 있어 왜. 열차!
제가 때리는 중.
나오세요. 나오시면 됩니다. 에? 뭐야 뭐야. 오. 대충 스플래시 없어도 이긴다는.
실브플레 잘 자.
어? 어?
돼지 잡을게요.
시비 걸었으면은 씨발 목숨값은 주고 가.
뻔해. 오, 쎄.
까베. 와 근데 학살자 풀스택 존나 세다. 그래.
질 뻔했네.